4월 트로트 가수 10대 팬카페 순위. 트로트 가수의 가장 큰 대표 팬카페를 기준으로 10대 팬카페 순위를 정리해보았어요. 4월 1일 기준. 팬카페를 여러 개 보유한 가수도 있는데 팬들이 중복해서 가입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팬카페 개별로 가장 큰 카페를 기준으로 정리했어요. 황영웅 팬카페 파라다이스가 드디어 10대 트로트 가수 팬카페의 이름을 올렸네요. 이 추세대로라면 금방 한 계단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다면 4월 트로트 가수들의 팬카페 회원수는 어땠을지, 또 새롭게 순위권에 올라온 인물은 누구일지 궁금하시죠? 내용을 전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4월 달 트로트 가수 팬카페 회원수 순위 10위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각종 가요제 대상 수상 경력이 있으며 불타는 트로맨에 출연하여 특유의 매력적인 중저음 보이스로 1주차부터 방송 내내 대국민 응원 투표 1위를 기록하는 등 인기몰이를 한 분인데요. 작년 12월 말에 개설되었지만 회원수가 벌써 25,155명을 기록 중인 황영웅님의 팬카페 파라다이스가 10위에 올랐습니다. 10위 황영웅 파라다이스 25,155명. 신발 광고 모델로 가장 잘 어울리는 대세 스타 1위 꽃축제 함께 즐기고 싶은 셀럽 투표 1위에 선정되는 등 팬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분으로 트롯 챔피언에서 풍악을 울려라 로 3월 월간 1위 트로피를 거머쥐기도 한 장민호님의 팬카페 민호특공대 회원수가 25,275명으로 10위에 올랐습니다. 9위 장민호 민호특공대 25,275명. 새 예능 프로그램 지구탐구생활 출연을 논의 중이라고 전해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는 정동원 군 시청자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세대를 뛰어넘는 케미를 보여줄 수 있으며 다수 예능에서도 남다른 예능감으로 주목받아왔기에 더욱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예능계 블루칩 정동원 군의 팬카페 우주총동원의 회원수가 31,022명으로 8위에 올랐습니다. 8위 정동원 우주총동원 31,022명. 특유의 간드러짐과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사랑받고 있는 트롯 다람쥐 강혜연님의 팬카페 해바라기의 회원수가 31,410명으로 7위에 올랐습니다. 7위 강혜연 바라기 32,410명. 요즘 대세 중에 대세하면 이분이 빠질 수 없죠. 지난달보다 팬카페 회원수가 무려 1,400명 정도 늘어난 분으로 4월에도 광주에서 콘서트 박서진 쇼를 개최하여 뜨거웠던 단독 콘서트의 열기를 이어갈 예정인 박서준님의 팬카페 답변의 회원수가 38,155명으로 6위에 올랐습니다. 6위 박서진 다음 답별 38,155명. 단독 콘서트 원데이의 부산 티켓이 4,800 석전석 매진을 기록한 가운데 이번 매진을 기록한 부산 공연에 앞서 서울 성남, 대구, 대전 공연 티켓 매진을 기록하며 2년 연속 전 지역 매진 기록을 세울 수 있을지가 팬들의 관심사로 떠올랐는데요. 만능 엔터테이너 이찬원님의 팬카페 회원수가 53,120명으로 5위에 올랐습니다. 5위 이찬원, 찬스 53,120명. 3월 1일부터 31일까지 진행한 3월 최고의 브랜드 가치가 높은 스타를 선정하는 투표인 3월 스타 브랜드 파워랭킹 투표에서 1위에 오르며 여전히 엄청난 인기를 받고 있는 분으로 올 하반기 방영될 힘센 여자 강남순에서 형사역을 맡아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영탁님의 팬카페 영탁이 딱이야의 회원수가 59,168명으로 4위에 올랐습니다. 4위 영탁, 영탁이 딱이야 59,168명. 얼마 전 시각장애인을 돕기 위해 개최된 재능기부 콘서트에 출연하여 주위를 훈훈하게 만든 송가인님의 팬카페 어게인의 회원수가 61,439명으로 3위에 올랐습니다. 3위 송가인, 어게인 61,439명. 아리스타라 공연을 개최하여 약 4,000명의 관객을 동원하며 미국을 보랏빛으로 물들인 김호중님. 현지 관객들의 뜨거운 환호 속에 글로벌 팬들과 친밀한 인사를 나눴고 재치있는 입담인 노래로 트바로티의 위엄을 선보인 김호중님의 팬카페 회원수가 13 8,926명으로 2위에 올랐습니다. 2위 김호중, 네이버 트바로티 13 8,926명. 2023년 4월 팬카페 회원수 대망의 1위는 역시나 임영웅님입니다. 1위 임영웅, 다음 영웅시대 18만 8,787명. 임영웅님의 팬카페 영웅시대 회원수는 18만 8,787명으로 압도적인 회원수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지난 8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경기에서 시축에 나서 화제가 되고 있는 임영웅님은 팬카페를 통해 오시는 발걸음을 하며 주변의 핀 꽃들과 신선해진 날씨를 느끼며 봄나들이를 하시면 어떨까 싶어 이번 일정을 준비하기도 했다라고 전하며 변함없는 팬사랑을 드러냈습니다. 임영웅님 다시 한번 1위 축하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